나는 빚진 자, 나는 빚진 자, 예수님께 빚진 자, 나의 죄짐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네. 나의 아버지, 이 죄인을 받으소서 구주 예수님, 구주 예수님, 주의 성령님, 갚을 길 없는 은혜, 이 생명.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나는 빚진 자 나는 빚진 자 나는 빚진 자 예수님께 빚진 자 나의 죄악을 나의 죄악을 사시려고 하보열 흘려 죽으셨네 감사 찬양 받으소서. 구주 예수님, 주의 성령님, 내게 능력 주소서. 이생명받 처, 어이, 몸을 죽도록 충성하리라 오 하나님 오 아버지 아버 아버지 감사 찬양 받으소서 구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내게 능력 주소서 이 생명 갖춰 이 몸을 맞춰 죽도록 충성하리라 이 생명 이 생명 맞쳐이 몸을 맞춰 중도로충성하